어, 오랜만에 가는 실을 감아봤는데요. 사 점 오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쓰면 되는 실입니다. 지금 화면으로 보기, 볼 때 이 레몬색이 노란색이 아니고, 어, 약간 연두빛이 나는 색이거든요. 그래서 이 검정하고 그레이 계열하고 되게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지금 화면이나 사진에서처럼 그렇게 튀지 않아요. 사진은 사실 되게 튀게 보이더라고요. 근데 예, 튀지 않고 예, 이 검정하고 그레이하고 잘 어울려져서 예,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냥 단순하게 검정, 불, 검정이나 그레이만 감는 것보다 요렇게, 요런 색깔 하나 감, 더 들어가면 좀 더, 예, 심심하지 않고 예쁜 것 같아요. 예, 이 컬러는 남자분들도 저는 상관없다고 봅니다. 이, 이 레몬색이 아니고 약간 연두빛이 들어가서 이렇게 확 튀지 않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냥 무난한 컬러인 것 같아요. 심심하지 않게. 그리고 이것도 되게 사진으로는 이렇게 빛이 들어가서 되게 막 번쩍번쩍 거리게 나왔는데 그냥 차분한 계열이에요. 지금 여기 밝은 컬러 있잖아요. 이게 아이보리나 흰색이 아니고 약간 민트 계열이에요. 예, 민트 계열이라서 이 진한 붉은 계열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지금 화면으로는 예, 확실히 이 밝은 색이 확 튀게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고요. 여기에 들어간 이태리 모헤어 이 실이 어, 지금 보시면 지금 요 밑에 부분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붉은색이 올라와 있죠. 근데 여기에는 없습니다. 예, 이런 실이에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옷을 떠났을 때 예, 독특하면서 예쁠 것 같아요. 여기에는 이렇게 뽀송뽀송, 그리고 여기에는 없다가 또 여기에는 예, 뽀송뽀송하게 올라와 있고, 그러니까 좀 특이하죠. 음, 그래서 예쁜 것 같습니다.